지도자협의회 대표장으로 섬기시는 김용진 목사님, 바로 이어서 우리 중경회장으로 섬겼던 김수호 목사님과 한장총 중경회장을 지내셨던 우리 김수호 목사님 나오셔서 격려사 연이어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무척 기다렸습니다. 한 가지 얘기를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옛날에 교회학교 시절에 어린 학생이 교회를 잘 나가면서 담당 전사님에게 얘기를 듣게 되었어요. 설교하는 가운데. 야, 무섭거나 어려움이 오거들랑 찬송을 불러라. 그리고 귀신이 나타나면은 찬송을 불러라. 그러면 귀신이 떠나가고 무서움이 떠나간다 그랬어요. 어느 날 이 학생이 귀신이 출몰한다는 공동묘지를 지나가게 되는데 가다가 보니까 아 정말 귀신이 나타난 거예요. 너무 무서워서 벌벌벌벌 떨면 어떡할까? 근데 찬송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무서워지니까 얼른 생각나는 것이 무슨 찬송인가 그러고 봤더니 이런 노래를 불렀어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이러고 찬송을 불렀더니 이 귀신이 도망가면서 하는 찬송이 뭔고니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하다는 걸. 그래서 도망간다. 귀신도 사랑한다니까 도망가더라 이거야. 아까 사회 보시는 목사님이 찬양대 칠십 년 만에 처음 들었다고 그러는데 내가 보건대 천구백십구 년 삼일절 이후에 제일 잘 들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해주세요. 우리 임다연 목사님 <clears throat> 그동안 참 수고 많았어요. 우리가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은 유교는 인을 말하고 불교는 자비를 말하고 천주교는 평화를 말합니다. 기독교는 사랑입니다. 성탄절은 뭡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사랑이에요, 사랑. 이 사랑을 전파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는데 우리 경기도 기독교연합회가 사랑 빼면 아무것도 없어요. 임다연 목사님 정말 사랑으로 내가 하는 모습 볼 때 감사하는데 우리 수고한 임다연 목사님에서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우리 유만석 목사님은 제가 볼수록에 감동이 가요. 얼마나 멋있는지 아까도 어느 분이 얘기를 했지만은 정말 미남 중에 미남이에요. 제가 옆에 갔으면 안 될 정도로다가 옆에 잘 안 가려고 들어요, 제가. 어, 그래서 제가 오늘 떨어져 앉았거든요. 유만석 목사님은 참 유명하시고 만민을 복음으로 석권하신 목사님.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이렇게 훌륭한 목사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아까 말씀한 대로 김동연 경기도지사님 참 예수 잘 믿으시고, 이재준 특례시장님 정말 예수 잘 믿으시고, 송석준 국회의원도 마찬가지고, 박광온 국회의원님 다 이 교회 교인 된다니까 얼마나 또 많으세요. 또 뭐 아까 국회의원 또 몇 분들 오셨다 그러는데 이분들 제발 싸우지 말고 잘하라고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한 가지 얘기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아까 뭐 길게 한다 그러는데 이왕 올라온 거 할 말은 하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옛날에 이성계가 임금이 된 것은 정도전 때문입니다. 임금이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것도 하지 말라 저것도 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 이성계가 정도전 보고 그럼 임금은 뭐 하는 거냐 그러니까 네, 임금은 듣는 겁니다. 두 번째 임금은 품는 겁니다. 세 번째 임금은 참는 겁니다. 그리고 관리들에게는 말하기를 밥버러지 하지 말아라. 밥버러지 말아라. 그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 어려운 판국에 잘 들으시고 잘 품으시고 잘 참고 예수의 사랑으로 세계를 정복할 수 있기를 특별히 격려합니다. 선교사 끝!
오늘 최고의 기적은 이렇게 수많은 시간을 한 시간 십오 분 만에 진행되었다는 것은 순서를 아주 잘 만들었고 진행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할렐루야. 아, 저는 경상도 사람이 말이 빠르기 때문에 속도전으로 가버립니다. 기도의 사람, 실천의 사람, 믿음의 사람, 겸손의 사람, 선물을 많이 주시는 임다인 목사님 수고 많이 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선물 많이 가져왔다 하는데 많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우리 유만석 목사님과 사모님과 성도들을 좀 격려하고자 합니다.
유만석 목사님은 성령 충만하고 지혜 충만한 믿음 충만한 분이고 박력 있는 분입니다. 아주 박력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늘 목사님께 앞으로 도지사 만나면 박력보다는 협상을 잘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협상할 수 있는 사람 많은데 그 김동연 지사는요, 종교인 가세할 때 우리를 끝까지 도와줍니다. 아주 좋은 분입니다. 축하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어, 우리 유만석 목사님이 경력을 제가 간단히 하겠습니다. 한장총 대표장은 이십육 개 교단 사만 이천 교회 칠백육십만을 대표하는 대표장을 했고, 우리, 우리나라의 세 번째 장로교회 큰 백석교단 총회장을 하셨으며, 개혁적 마인드로 백석대신 교단 창립해서 수년 만에 천 개, 천 개 교회를 만든 아주 리더 있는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귀한 사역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너무 잘해요. 할렐루야. 경기총 만 오천 교회 삼백오십만 성도, 어, 삼십이 개 시군을 충분히 할 수 있고, 또 우리 앞서간 사람들은 참 경기도 전쟁을 많이 했어야 되는데 목사님 아주 순풍에 돋단 듯이 갈 줄로 믿습니다. 아주 너무 잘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자, 사모님 어디 계세요? 사모님. 사모님 안 보이네. 어디 계세요? 사모님 없습니까? 사모님께 박수 한번 칩시다. 할렐루야. 여기 전부 목사님들이나 남자들은 사모나 부인 없으면 시체예요. 시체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는 오월 오일 날 오십 년간 저를 도왔던 돕는 천사 우리 사람이 천당 갔습니다. 갔기 때문에 유만석 목사님 꼭 부탁합니다. 여기 온 모든 목사들이나 남자들은 자기 부인보다 한 달 일찍 천당 가기를 예수님 부탁합니다. 어, 제가 저 서울에 있다가 일로 와서 십사 년 동안 경기소 일을 했는데 명성교회에서 제일 많이 모였습니다. 제일 많이 모였습니다. 구국기도에 무슨 기도에 뭐 막 온갖 급하면 목사 좀 모입시다. 모입니다. 그러면 새벽에 날 재미가 없어요. 막 오면 밥 사줘야 되고 막 하는데 어느 날 아침에 봉사하고 사모님이 나오시고 사모님이 나오시고 사모님이 와서 차 다 끓여주고 핸드, 샌드위치 다 해주고 이렇게 해준대요. 유만석 목사가 이만큼 있다는 것은 하늘나라 돕는 차인 사모님 때문에 된 줄로 믿습니다. 사모님 많이 사랑하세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남자들 잘 때는 있을 때 잘해야 됩니다. 있을 때. 잘 울지 마세요. 있을 때 잘해야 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이 교회에 내가 교인들을 좀 칭찬해야 되겠습니다. 장로님, 장로님들과 주차위원들, 그리고 청년들 안내위원들, 또 성가대원들, 이, 이, 이 교회의 성도들은 육군사관학교 생도들입니다. 지금. 아마 이 육군사관학교 생도가 서울교회하고 우리나라 교회, 수보교회 몇 개 있는데 제가 다 가본 교회인데 이 교회는 올 때마다 목사님 말에 절대 순종합니다. 사실 우리 목사님 개인 좋지만 약간, 약간 독재적인 것도 있거든요. 근데 얼마나 순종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오늘도 보니까 내 옷 가지고 이제 청년 하나 내한테 붙어가지고 막 옵니다. 세계에서 이런 교회는 없습니다. 예. 정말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찬양대원들, 이 명성교회 성도들 축하합니다. 앞으로 목사님 기도 열심히 하고, 아, 여러분의 수입보다 좀 더 많이 생기는 것은 선교활동비를 많이 들여서 일을 잘하게 해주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하하고 격려합니다. 할렐루야.
그래도 다 알아들으시네요. 어, 오늘 날씨도 춥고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어, 이렇게 국회의원 여러분들이 오셨는데, 우리 특별히 대표장님께서 부탁의 말씀으로 제가 올립니다. 에, 백혜련 국회의원님하고 김영진 국회의원님이 오셨는데, 에, 여기 앞에 나오셔서 좀 인사 말씀할 수 있도록, 아, 지금 가봐야 식사 준비가 안 됐다고 합니다. 너무나 빨리 <laughs> 끝나니까. 그러니까 우리 대표장님이 특별히 부탁 앞으로 나오시죠. 에, 우리 백혜련 국회의원님, 김영진 국회의원님, 우리가 박수로 환영합니다. 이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인사 말씀, 식사 한 말씀 한 말씀 하고, 아, 이리 나오세요. 식사 한 말씀 하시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이 시간에는 내빈 소개 및 광고를 에, 자랑스러운 우리 사무총장으로 섬기시는 이승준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아, 내빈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아, 우리 경기도 도지사 김동연 지사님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또 그 국회의장 김진표 국회의장께서 어, 축전을 보내오셨습니다. 아, 우리 이재준 수원특례시장님 에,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어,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송석준 국회의원님이 방금 시간이 있어서 어, 먼저 출발한다고 양해를 구해 주셨습니다. 우리 박광, 박광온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백혜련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영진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문병근 경기도 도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허성남 경기도 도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수원시 시의원님 누구 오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오셨나요? 아, 예. 네네, 성함이? 네? 아, 이교회 집사님이시군요. 이차영 집사님. 네네. 네, 시의원님. 네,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인기가 제일 좋으시네요. <laughs> 아, 그리고 그, 아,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이 있는데요. 아, 수원특례시 회장님과 임원들, 고양특례시 회장님과 임원들, 용인특례시 회장님과 임원들, 오산시 회장님과 임원들, 안양시 아, 회장님과 임원들 오셨습니다. 잠깐 일어서 주시죠. 우리, 아, 서른한 개 시군에서 오신 감사합니다. 아, 우리 옆에 분에게 엄지손가락 이렇게 하면서, 아, 선생님이 내빈이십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선생님이 내빈이십니다.
접수를 잘 못했네. 저 사무국에서 뭐랬길래. 우리 저 박재순 지역위원장님 여기 오셨는데 일찍이 와서 인사를 했는데 사무국에서는 잘 모르는 모양이에요. 국민의힘 우리 동네 지역구예요. 여기는. 우리 한번 일어나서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내빈 소개를 잘 못해서 내가 알았어. 아니, 난 사무총장한테 물어봤더니 사무국장이 접수를 받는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러려니 했더니만 국민의힘 수원시 을 당협위원장. 아, 이게 당협위원장이구나. 그런 거예요? 어, 옛날 생각만 해서 한규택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우리 씨티에스의 이상범 지사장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어, 그 다음에 그, 어, 국민문화신문, 에, 유, 유석윤, 유석윤 대표 오셨습니다. 예, 광고 우리, 에, 순서지 참조하시면요. 아, 사단법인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취임 감사 예배를, 이취임 감사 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에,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예배 순서를 맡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바쁜 중에서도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또 예배 장소와 안내, 기념품, 어, 그리고 식사를, 어, 준비해 주신 수원 명성교회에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 기념품이 있으니까 가실 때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예배 후에 기념, 아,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아, 사진에 없는 사람은 역사에 없는 사람입니다.
꼭 기념 촬영에 임해주시고, 아, 지하에 내려가셔서 식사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우리 사무총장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에, 제가 사회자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축도하면 끝나는데, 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인구가 많은 곳이 우리 경기도지요. 어, 천삼백만 또 천사백만 그렇게 말씀들 하시죠. 그러나 아무리 해변가에 모래알이 많아도 결속이 되지 않고는 힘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 모래알이 하나로 결속이 딱 됐을 때 벽돌을 만들 수가 있고, 그 벽돌이 집을 건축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 벽돌이 큰 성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깊은 영성과 따뜻한 감성과 예리한 지성을 갖추신 수많은 사람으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받는 우리 목사님을 우리의 수장으로 대표회장으로 섬긴 게 얼마나 감사하고 자랑스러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새로운 회장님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는 결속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박수로 영광 돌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시간에 마지막으로 마지막 순서입니다. 어, 우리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에서 가장 연로하시고 어, 마치 고향 입구에 가면은 느티나무처럼 흔들림 없이 든든히 서 계시는 제일 연로하신 고향 마을의 큰 바위 얼굴처럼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우리 조병창 목사 모시는데 본회 증경회장님입니다. 축도함으로 모든 예배와 취임사를 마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대표 회장으로 취임하신 유만석 회장님 목사님과 그 가족과 명성교회와 경기도 내 모든 교회 교회들 위에와 경기도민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